자, 이곳은 안정희 갤러리 카페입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들이 우도를 너무 아름답게 표현해 주신 그림입니다. 자, 제가 이번에 추출할 커피도 케멕스를 이용해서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터는 이렇게 접으시고요. 필터를 끼우시고 커피는 바로 분쇄해서 담습니다. 그리고 뜨거운 물을 부어서 불린 물을 부어줍니다. 우도에서 살고 계시면서 우도의 아름다움을 그리고 계시는데요. 그림을 보면 뭔가 꿈을 품고 있는 듯한, 굉장히 많은 꿈을 품게 하는 그런 그림인 것 같습니다. 낡은 버스를 개조해서 갤러리를 사용하시고 또 맛있는 커피까지 함께 즐길 수 있는 이곳, 너무 아름답죠? 자, 드립용 주전자가 없어도 집에 있는 아무 주전자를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커피 맛에 대한 논란은 많습니다. 입맛은 누구나 다르기 때문이죠. 어떤 것이 맛있고 어떤 것이 맛없는지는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느 음식점에 가도 맛있는 요리는 맛있다고 표현을 하죠. 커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용하는 커피는 누구나 같을 수도 있고 같은 종류의 커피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그것을 얼마나 맛있게 하는지는 그 주인장의 노력에 따른 거죠. 자, 커피가 다 완성됐습니다. 자, 이거를 치우고, 자, 우도에서 즐기는 맛있는 커피 한 잔 여러분도 한번 즐겨보시죠. 이상 6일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